오늘은 많은 광고주님께서 좋아하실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네이버 브랜드 검색의 프로모션입니다.
잠깐! 영상에 대한 질문 또는 이 마케터를 더 알고 싶다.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광고 컨설팅 본부 6팀 강윤혜입니다. 오늘은 많은 광고주님께서 좋아하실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네이버 브랜드 검색의 프로모션입니다. 네이버 브랜드 검색 중 브랜드 추천형의 신규 집행 광고주 대상으로 30일 집행 금액의 20%를 무상 비즈머니 쿠폰으로 지원합니다. 브랜딩 검색의 추천형 상품이란 하나의 소재에서 브랜딩, 이벤트, 카테고리, 브랜드 추천 영역으로 구성되어 브랜딩과 퍼포먼스 효과를 동시에 가져갈 수 있는 상품입니다. 와이드 이미지, 스토리, 오토플레이, 동영상으로 구분됩니다. 프로모션 기간은 5월 15일부터 8월 31일까지로 브랜드 검색 노출 시작일이 기준입니다. 22년 5월 이후 브랜드 추천형 집행 이력이 없는 키워드가 대상입니다. 이렇게만 정리하면 궁금한 내용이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제가 내용을 보다 구체적으로 정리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질문, 광고 시스템 내 다른 계정이나 디스플레이 광고를 통해 브랜드 검색 집행 이력이 있는 경우 프로모션 참여 대상이 아닌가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다른 계정 혹은 디스플레이 광고에서의 진행 여부는 구매 키워드의 노출 이력을 기준으로 확인합니다. 22년 5월 이후 브랜드 추천형 집행 이력이 있는 키워드가 한 개라도 포함될 경우 대상에 포함되지 않으니 명심해주세요. 집행 여부를 정확하게 확인하고 싶다면 구매를 원하시는 키워드와 함께 네이버 브랜드 검색 담당자에게 메일로 문의하면 정확한 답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 기존에 30개 키워드만 브랜드 추천형을 집행했는데 다른 계약도 브랜드 추천형으로 집행하고 싶어요. 이때도 해당이 되나요? 이 질문에 대해서 답변 드리자면 기존에 브랜드 추천형 집행 이력이 있는 광고주라도 집행 이력이 없는 키워드들로만 신규 계약을 구성하실 경우 프로모션 참여 대상으로 인정됩니다. 또한 다수의 계약을 브랜드 추천형으로 집행하시는 경우에도 조건만 충족된다면 전부 대상으로 포함됩니다. 세 번째 질문, 중간에 키워드를 변경해도 되나요? 키워드를 변경하셔도 무방하나 변경하신 키워드가 기존의 브랜드형 추천 집행 이력이 있다면 혜택에서 제외된다고 해요. 정확한 대상 여부 확인은 네이버로 문의 후 확인이 가능합니다.
브랜드 추천형 집행 이력이 없는 키워드로 6월, 7월 집행 시 모두 프로모션 혜택을 제공받을 수 있나요? 대답은 아니요입니다. 22년 5월 이후에 브랜드 추천형 집행 이력이 없는 키워드를 이벤트 대상으로 포함하고 있는데요. 6월에 집행 이력이 있으신 경우 7월에 해당 키워드는 이미 집행 이력이 있는 키워드로 분류됩니다. 그래서 혜택 제공이 어려워요. 최초 집행월인 6월에만 프로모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집행 중 취소하는 경우에는 비즈 쿠폰이 발급되지 않나요? 제가 확인해보니 중도 템플릿 변경 포함해서 30일 이전 취소 시 비즈 쿠폰은 지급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다만 90일 계약 후 32일 차에 취소하는 경우에는 프로모션 대상으로 간주됩니다. 해당 프로모션에 대한 설명과 진행할 때 궁금할 법한 내용 5가지를 정리해 보았는데요. 브랜드 검색 광고를 진행하고 싶으신 마음이 생기시나요? 브랜드 검색 광고를 진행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시겠다면 아래에 있는 네임카드로 연락주세요. 자세한 상담을 통해 브랜드 검색 광고 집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광고 컨설팅 본부 6팀 강윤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AMPM 글로벌을 더 알고 싶나요? 저희 AMPM 글로벌은 훌륭한 마케터님들과 언제나 광고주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확한 데이터 분석은 물론 1대1 맞춤 컨설팅을 통해 광고주님의 사업 성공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AMPM 글로벌을 검색 또는 마케팅 인사이드를 통해서 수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링크 혹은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디지털 온라인 광고는 언제나 AMPM 글로벌과 함께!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